현실 감각, 빠른 기획력이 핵심인 사주야. 유튜브 업로드용으로 바로 쓸 수 있게 전문가 오 분 이상 스크립트 스타일 분석 깔끔하게 제작해드릴게. 김현삼 철학관 전문가 사주 분석 병신일주 계유 업로드용 오 분 이상 버전. 일. 사주 기본 성정. 칼 같은 판단력의 사람 병신일주 이유는 빙이 금을 제어하는 구조, 머리가 빠르고 현실 판단, 손익 계산이 날카로운 타입. 여기에 월령이 계유월, 극인 수위가 강해지며 정재격, 완성, 돈, 물질, 현실, 계약, 관리에 특화된 인생 구조. 정재격 특징, 약속, 신뢰, 원칙 중시, 돈을 모으는 힘 강함, 소비보다 저축형, 리스크 관리 잘함, 사기투자 사업 판단 매우 뛰어나지만 고집이 강하고 감정 표현이 서툴 수 있음. 격국, 격규, 정재격의 정석, 정재격은 땀 흘려 얻는 돈, 관리해서 모으는 돈을 뜻한다. 병신일주의 계유월은 금이 강함, 재성이 극대화, 실속, 현실성, 투자 감각 최상, 정재격 판별 포인트 월지 유금, 재성 등령, 일간 병화가 약간 약해지며 재물을 다스릴 구조, 재성의 흐름이 뚜렷하고 안정적, 결론, 정재 상격 구조, 쉽게 무너지지 않는 튼튼한 사주. 삼. 용신 분석, 사주의 밸런스 핵심. 사주 전체 금이 너무 강하고 불이 상대적으로 약하다. 따라서 조후 균형을 위해 필요한 것, 용신 화, 목, 모, 호, 재성을 다루는 힘 강화, 직업은 리더십, 아, 모, 금금목 구조 조절, 병화의 찔감 역할, 화가 강해질 때 사회적 성공, 명예 상승, 목이 들어올 때 창의력 확장운, 사업 성공 깊이 기운, 과다, 과도하면 스트레스 증가, 관계 단절, 냉정해짐. 사. 신사 해석, 강한 금기운의 특징. 결단력, 용기, 직설적 성향 하지만 사고력 좋고 책임감 강함, 겁살, 망신살. 젊을 때 대인관계 상처, 실수 경험 가능, 하지만 이 시기가 지나면 크게 노력 성취운으로 올라감. 역마살, 이마, 이동, 변동은 강함, 직장 이동, 사업 이동 많고 해외운 강력, 전체적으로 움직이며 돈 버는 사주, 정적보다 동적일 때 운이 열린다. 이 사주의 핵심 포인트, 정재격이므로 평생 돈의 흐름이 일정하고 안정적. 다만 이 구성은 큰 돈, 느린 축적, 나중에 크게 터짐 구조. 재물운이 가장 강한 시기, 화운 들어오는 시기. 특히 병오, 정미, 갑오, 을미 같은 해. 사십 대 중반사 오십 대 초반, 대운에서 재물 대박 시점, 부동산 사 장기 투자에 적합, 코인 단타 도박류는 금기. 육. 직업 사업은 금융, 관리, 회계, 부동산, 공무원, 식품 유통, 컨설팅, 강의, 병신일주의 화, 금호 조합으로 기획, 분석, 마케팅, 리더 역할 강함. 직장보다는 책임 있는 자리에서 재능 발휘. 칠. 건강운 금수가 강하기 때문에 폐기관지, 장위, 신경성 질환, 혈액순환 주의해야 한다. 운동은 따뜻한 운동, 요가론, 필라테스, 건조한 환경 피하는 것이 좋음.
애정 결혼은 정재격이라 책임감 강하고 가정에 충실하지만 감정 표현이 서툴고 차갑게 보일 수 있다. 상대는 목화 기운 많은 사람이 매우 잘 맞음. 따뜻한 따뜻한 성격, 밝고 외향적, 배려심 있는 유형. 구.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년 흐름. 이천이십오 사 년 화외 기운 상승, 직장 변화 이동운, 재물 증가, 계약운 상승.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최고의 귀인 출세운, 명예, 명성, 돈 동시에 오르는 해. 사업, 이직, 확장운 강력. 정재격이 가장 큰 성과를 내는 해. 유튜브 마무리 멘트. 정재격은 노력한 만큼 반드시 보답받는 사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운이 크게 열리니 준비만 잘하시면 큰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형님, 이제 썸네일도 바로 만들어 드릴까? 병신일주. 정